안녕하세요. 탓할만도 잼형 서경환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탓할만도에서 처음으로 공동구매 공구를 진행하게 되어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박수! 저희가 사실 탓할만도 채널을 만들게 된 가장 큰 계기가 이 공동구매 공구를 유튜브로 진행하기 위한 목적이었는데요. 이게 성사가 됐다는 아주 기쁜 소식을 전달해 드립니다. 8월 27일 수요일부터 9월 2일까지 공구 기간을 가져서 7일 동안, 그래서 일주일 동안 진행될 예정이고요. 27일 수요일에는 정리왕 이지영 쌤과 같이 유튜브 라이브를 동시에 진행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뭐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에 대한 얘기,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궁금한 전자기기나 가전에 대한 얘기, 정리에 대한 얘기, 뭐 두서없이 이런저런 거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거든요. 동시에는 이 퓨리얼을 더불어서 공동구매까지 진행을 하고 여기에 Q&A까지 얘기해주는 아주 풍성한 시간을 가질 테니까요. 27일 저녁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원하시는 뭐 스캡슐2도 좋은 가격에 저희가 가져와서 또 진행을 할 거니까요. 앞으로도 공동구매 귀를 좀 기울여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약속하시는 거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공구할 제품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이 퓨리얼이란 얘기도 또 드렸고 실제 화면을 통해서도 아, 이 친구구나 라고 이제 보셨을 텐데, 바로 이 모델이 차세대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라고 불리우는 퓨리얼 클린어스 음식물 처리기입니다. 먼저 지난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쪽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서 이제 기본적인 뭐 제원이나 기초 지식 같은 거는 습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지난번에 설명을 드리지 못했었던 혹은 더 추가로 드릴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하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음식물 쓰레기 봉투가 지겨워서 보기 싫다고 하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일로 오셔야 됩니다. 결과물이 나오면 진짜 흙처럼 바삭바삭하거든요. 그거를 이 안에 넣고 보관하기 때문에 냄새 걱정도 없고요. 그냥 무게만 느껴질 뿐이고요. 15일에 한 번 정도 버리면 되는 정도의 사이클이 되기 때문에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건조 분쇄 방식 같은 경우에 집에 오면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을 아예 안 가지는 않지만 한 달에 한두 번으로 줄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 많이 사니까요. 여기에 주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많이 궁금해하셨던 게 생각보다 화면에선 크네요 라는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이게 컴팩트한 사이즈는 기본 2리터 내용량이라고 얘기를 드리는데 3리터예요. 그래서 크기가 좀 있고요. 전체적인 크기는 가로가 26cm, 가로는 되게 어떻게 보면 협성공간 잘 들어가겠죠. 근데 세로가 길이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depth가 좀 있는 거죠. 440mm 정도 됩니다. 깊이감이 좀 있기 때문에 요걸 하부장에 넣어놓으실 때도 요건 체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게 그냥 보셨을 때는 높이가 40.5cm입니다. 근데 뚜껑 열었을 때, 하부장을 조립하거나 하부장에 넣을 때는 이제 전체 높이를 아셔야 돼요. 이걸 뚜껑을 열어야 되니까. 근데 뚜껑 열 때는 딱 이렇게 자를 재보면 30cm보다 살짝 넘습니다. 한 32cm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게 컴팩트한 사이즈인가 이런데 컴팩트한 사이즈보다는 큰 사이즈, 뭐 대용량 사이즈 정도가 되는 기준이 됩니다. 그러니까 많은 양을 버리면서 처리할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협소한 공간에 들어가기는 좀 어려울 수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혼베르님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보관 모드는 없나요? 라는 얘기였어요. 근데 이 퓨리얼 클린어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보관 모드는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 이 친구의 메커니즘이라고 해서 설계했던 의도가 air vent cartridge라고 해서 산소 공급을 차단해주는 시스템이 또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부의 압력, 산소 공급을 차단해주기 때문에 내부의 압력을 컨트롤해주는데, 그래서 이 안에 내용물이 나왔을 때는 냄새가 바깥쪽으로 나가지도 않거든요. 음식물을 건조하고 분쇄할 때는 가스가 발생되거든요. 근데 이 안에서 가스가 발생되면 그게 습증기가 발생되는데 이거를 빼줄 수 있는 통로가 있는 유일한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입니다. 이거를 condensing technology라고 하는데 그건 좀 어려우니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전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냄새가 나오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결과물이 다른 건조 분쇄랑은 방식이 차원이 다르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는 저희 집에서 건조 분쇄 방식 중에는 유일하게 이 친구를 좀 쓰고 있거든요. 써보시면 차원이 다르다라는 게 어떤 건지는 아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어쨌든 내용물이 이제 소수가 나오면 그냥 놔두고 또 돌리고 싶다는 생각이 있으시잖아요. 자, 그런데 이 보관 모드도 보관 모드지만 제일 중요한 건 여기서 나온 건조 분쇄된 이 찌꺼기들을 모아놓을 데가 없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공구기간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립니다. 8월 27일부터 9월 2일까지 기간, 7일 동안 기간에 구매를 하시면 푸드 컨테이너를 전원에게 드린다고 합니다. 이 푸드 컨테이너가 저도 보니까 공기를 이렇게 해서 빼주더라고요. 그래서 냄새도 뭐 일단 찌꺼기가 됐으면 냄새도 잘 만들어지지 않는데 무엇보다도 안쪽에 불필요한 공기들을 또 빼주다 보니까 이게 좋거든요. 압이 되게 좋아요. 따로 사시면 금액이 발생하는 걸 이 공구기간에 들어오시게 되면 사은품으로 같이 드린다. 공동구매 때 좋은 가격도 같은 혜택으로 가져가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짚어드릴 게 저 퓨리얼 방송하면서 이런 혜택은 처음인 것 같거든요. 음처기 가져가시면서 심지어는 air vent cartridge가 무려 요게 3개가 간다고 합니다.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니에요. 예전에 뭐 구매 인증을 통해 가지고 몇 분 더 드리거나 이런 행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 3개는 처음입니다. 요게 하나가 1년 쓰거든요. 그러니까 산소 공급을 차단해 주는 건데 요거를 1년 쓰는 건데 이거를 무려 3개면 3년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 전체 구성도 좋은데 진짜 좋은 가격에 공동구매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관련돼 있는 정보는 아래쪽에 영상 설명과 더불어서 고정 댓글을 통해서 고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해볼 거는 저희 스튜디오에 음식물이 또 많이 발생하거든요. 스튜디오에 있는 음식물 쓰레기 요거 한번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박하다. 그냥 굉장히 많은 것들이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아, 몰라. 이제 냄새 엄청나.
진짜로 이게 부패돼 있어가지고 이거 넣을게요. 또! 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자, 지금 제가 보니까 스튜디오에서 예전에 오리탕 한번 리뷰한 거 아세요? 바로 여기 <laughs> 요거 아무튼 뭐 이거 보셔도 안 보셔도 되는데 그 오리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리 뼈나 이런 것도 좀 들어갔으니까. 근데 이 친구가 건조 분쇄하는 방식 되게 잘해요. 그래서 이 친구 한번 믿어보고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전원 버튼이 있죠?
전원이 켜졌습니다.
전원 버튼 눌러주고 그 다음에 여기 스타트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유튜브 플레이 버튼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음식물 처리를 시작합니다.
이러면 끝입니다. 네, 그래서 음식물 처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걸 오랫동안 이제 기다리면 되는 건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뒤쪽에 이 호스가 있어요. 이 호스는 실제로 뭐 타공을 통해서 하는 그런 복잡한 건 아니고요. 여기서 발생하는 습증기를 뒤쪽으로 빼주기 때문에 냄새 원인은 물! 그 물이 빠지는 통로가 뒤에 붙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완성이 되면 물이 얼마나 나오는지 나중에 빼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시간 30분 후.
자, 이 물이 중요한데 이 안에서 요 물이 나왔어요. 보이세요? 이게 한 땀 한 땀 한 방울 한 방울 모여가지고 이렇게 물이 이제 발생을 한 건데 음식물이 건조되고 그 다음에 분쇄되는 과정 속에서 필연적으로 나오는 습증기거든요. 증기를 모아서 증류수를 만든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와! 냄새가 나요. 근데 이거를 나중에 집에서는 호스를 통해서 빼면 빠지니까 말 그대로 이 주변에서 냄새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거의 전혀 안 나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가 요즘 써보신 분들 사이에서는 인기가 진짜 많습니다. 넣어놨는데 하부장의 상반에 MDF 합판 필름이 벗겨지지 않아요. 울지 않아요. 심지어 습기가 주변에 없어요. 냄새가 없어요. 라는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친구는 많은 사랑을 받는 아이템이기도 해요. 지난번에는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이번에 좀 많이 해봤는데요. 첫 번째 메론 껍질. 이 메론 껍질은 사실 껍질이 좀 단단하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로 분류하는 경우도 있지만 요게 또 가능한가 테스트를 또 해봤습니다. 시간 지나면 말 그대로 제대로 찌꺼기처럼 말려주고요. 이 상태로 돼 있는 게 냄새도 이제 거의 나지 않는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예전에 회식을 한번 했었는데 BBQ에서 했거든요. 맛있게 먹긴 했습니다. 좀 남겼습니다. 예, 남긴 것들도 닭뼈도 그냥 넣어가지고 식은 치킨들 돌려도 당연히 문제가 없다. 뼈도 물론 일반 쓰레기지만 이게 정말 강력하게 잘 분쇄가 되기 때문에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부패되면서 더 냄새가 나는 게 이 생선구이, 저희 피디님 중에 한 분은 잘 못 드시거든요. 그래서 남았어요. 이 생선구이를 넣으셔도 걱정이 없다. 비린내 이런 거. 그리고 이게 수분도가 있기 때문에 습증기가 많이 발생하는데 어차피 뒤에 물을 빼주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없습니다. 매콤한 마라탕도 해봤습니다. 이건 어렵지 않습니다. 매콤하건 짜건 시건 이런 것도 상관없이 결과물도 잘 되기 때문에 우리가 미생물에 대한 걱정, 마라탕 잘 먹을까?
물론 요즘은 특허받은 미생물들이 괜찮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런 매운 것들은 건조 분쇄 방식에서는 문제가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지난번에는 좀 더 기계적인 설명이랑 조작 방법, 메커니즘 이런 걸 설명했다면 실질적으로 한번 돌려보면서 결과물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한 얘기도 해드렸어요. 제가 처음에 리뷰하고 나서 이 공구 기간을 갖기 전까지 사실 정말 수많은 브랜드의 건조 분쇄 방식들을 많이 써봤거든요. 근데 퓨리얼 클린어스, 진짜 이 친구 진짜 괜찮습니다. 너무 괜찮으니까 왜 이렇게 강력하게 추천하는지 써보시면 알 것 같고요. 공구 기간을 다시 한번 고지해드리면 8월 27일부터 9월 2일까지 공구 기간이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됩니다. 단 7일간 공구를 진행하는데, 근데 요거를 같이 드리는 것도 좋았지만 제일 좋았던 게 이 에어벤트 카트리지. 요거 필터 아니에요. 산소 공급을 차단해주는 그런 시스템의 카트리지인데 이 에어벤트 카트리지 무려 3개를 준다는 것도 큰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체 푸드 컨테이너 3리터 하나, 에어벤트 카트리지 3개, 그리고 놀라운 가격, 그와 관련된 정보는 아래쪽에 표기해 둘 테니까요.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 구매까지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게 가격 공개가 안 되는데 한 가지 비밀을 좀 풀어드리면 앞자리가 4입니다. 에어벤트 카트리지 3개가 있는데도 저희가 원래 이게 처음 나왔을 때는 상상도 못할 가격이었어요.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지금까지 만약에 구입 안 하고 기다리셨다면 진짜 공구 때 사시는 게 좋다 라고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저희 집에는 린클이랑 이 친구를 계속 쓰고 있거든요. 왜 쓰는지는 아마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쨌든 리뷰와 더불어서 공구에 대한 예고도 이렇게 해드렸으니까요. 공구 일주일 동안 잘 이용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정리왕 이지영쌤이랑 함께하는 콜라보 라이브 시간에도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